자, 일 번 볼게. 음, 일 번 뭐라고 써있냐면 다음 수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그랬네. 수에 대한 설명 여러 번 나오잖아. 그죠? 야, 여러 번 나오는데 뭐냐면 일단 뭐야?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오는 가장 중요한 건 소수를 구분하는 거지. 소수는 뭐라 해? 유한소수하고 무한소수하고 구분하지? 무한소수는 뭐라고요? 순환을 하는 것과 순환을 하지 않는 걸로 구분하지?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지. 얘가 유리수 이런단 말이야. 이 틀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는 틀이잖아. 그죠? 소수는 유한. 유한소수 뭐야? 예를 들어 뭐 영 점 칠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거. 그죠? 자, 무한소수가 있는데 무한소수는 순환하는 게 있어. 뭐가 돼? 삼분의 일 같은 거. 얘는 뭐야? 영 점 삼삼삼삼삼삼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어, 순환하지 않는 것은 뭐, 뭐, 일 점 이사칠이 뭐, 개판치고 막 하는 거. 그때 얘도 유리수다. 무한소수지만 순환하는 건 유리수야. 분수로 만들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자, 다음. 자, 유리수는 뭐라고요? A분의 B 형태로 쓸 수 있는 거야. A, B는 정수인데, 단, A는 영이 되면 안 돼. 얘가 A, B는 정수고, 이게 바로 유리수의 성질이란 말이야. 됐어? 이게 기본으로 깔린 상태에서 보면 그냥 끝나는 거야. 일 번. 영은 유리수가 아니다? 미쳤냐? 영은 그죠? 대표 유리수는 다 모든 수 안에 들어가 있잖아. 그죠? 유리수 안에는, 그지? 두 번. 이 번째. 순환소수는 유리수다. 순환소수는 유리수이다. 맞지? 아하, 이걸 쓰지 않으면 헷갈릴 수 있단 말이야. 이 번. 한번 마저 해볼게. 삼 번. 무한소수는 순환소수이다? 아니지? 순환하지 않는 것도 있지. 삼 번, G. 사 번. 유리수 중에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도 있다? 말도 안 되지. 유리수는 뭐야? 전부 다 분수로 나타낼 수 있지. 있죠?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. 유리수라면. 오케이. 자, 오 번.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다? 자, 정수가 아닌 유리수야. 봐, 봐. 유한소수는 이거야. 자, 이거 봐. 이는 유리수지. 일 점 구구구 이렇게 무한소로 나타낼 수 있다고. 알아두셔야 돼. 자, 이 점 삼은 어떻게 나타낸다고? 이 점 이구구구구구구. 왜냐면 이게 올라가니까 일이. 됐어? 그래서 오 번도 틀려서 답이 이 번.